RARI는 최근 큰 인기를 얻고 있는 nft marketplace 라리블의 거버넌스 토큰입니다. 대체 불가능 토큰, 즉 Non-Fungible 토큰의 약자인 엔에프티는 주로 디지털 수집품을 가리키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최근 수년간 nft 수요가 많아지면서 이를 거래할 수 있는 nft marketplace들이 등장했고 그 대표 주자 중 하나가 라리블입니다. 지난해 러시아의 네이버라고 할 수 있는 얀덱스에서 오랜 기간 제품 디자이너로 근무한 일리아 코몰킨과 창업 경험이 많은 알렉산더 살니코프, 알렉세이 팔린 등 세 사람은 모스크바에서 nft marketplace인 라리블을 창업했습니다. 라리블은 오픈 초기부터 여러 장점에 힘입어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첫째, 라리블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운영됩니다. 최근 새로운 기능과 빠른 성능 등을 앞세운 nft marketplace가 많이 출시됐지만 자체 네트워크를 운영하거나 사용자가 많이 없는 mainnet상에서 운영되다 보니 흥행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라리블은 디앱 생태계가 가장 활성화돼 있고 많은 사용자가 존재하는 이더리움상의 nft marketplace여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둘째, 누구나 엔에프티를 제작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많은 nft marketplace가 갤러리 형태로 운영돼 자신의 작품을 전시하고 판매하고 싶은 작가들은 marketplace의 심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라리블에서는 누구나 자신의 작품을 등록하고 엔에프티를 제작해 판매할 수 있습니다. 셋째, 라리블에는 거버넌스 토큰이 있습니다. 보통의 nft marketplace들은 기업 형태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픈시도 블록체인상의 엔에프티를 거래하지만 일반 기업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면 라리블은 이천이십 년 칠월 거버넌스 토큰인 라리를 이더리움상에서 발행하고 실제 사용자들이 라리블의 주인이 될 수 있도록 실사용자들에게 라리 토큰을 매주 지급하고 있습니다. 작품의 curation부터 플랫폼 운영 관련 내용까지 marketplace 내 모든 의사결정은 라리 holder 커뮤니티가 하게 됩니다. 이제 막 세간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엔에프티는 디파이와 함께 새로운 대세가 됐습니다.